식당에서 이런 손님 본 적 있으신가요? 음식 주문 전에 질문이 많고 먹은 뒤에도 이것저것 코멘트를 덧붙이는 손님. 사실 이런 행동, 사상체질적으로는 뚜렷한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먼저 태음인이라면 이런 식입니다. 말투는 차분하고 논리적이고 설명은 길지만 체계적이고 맥락이 위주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느끼한 건 원래 못 먹는데 이건 괜찮네요. 간이 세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어서요. 이런 식으로요. 심리적 배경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볼게요. 신중하고 계획적인 성향이고 이해받고 싶고 빠뜨리는 걸 싫어합니다. 말이 많아 보이지만 정보 전달의 완성도를 중시하는 체질이 바로 태음인이에요. 자, 두 번째, 소음인이라면 이런 식입니다. 말투는 조심스럽고 약간 불안한 느낌, 자신감보다는 걱정이 앞서는 느낌입니다. 예를 들어서 괜찮은데요. 혹시 소화가 안 되는 재료는 없겠죠? 제가 좀 예민해서요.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소음인이 많습니다. 이분들의 심리적 배경에는 걱정이 많고 타인 평가에 민감한, 실수를 하거나 놓치는 걸 극도로 꺼려하는 성격이 배경이 됩니다. 그래서 말이 많기보다는 불안을 해소하려는 방식으로 표현이 됩니다.